안녕하세요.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파주에 위치한 운정역 바로 앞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운정역까지 도보 삼 분밖에 걸리지가 않는 초역세권 입지입니다. 게다가 여기는 앞뒤로 테라스가 있고 내부 테라스까지 있어서 세 개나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현장인데요. 오늘의 현장 세 개동 이십사 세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. 오늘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볼 타입 분양평수 테라스 포함 사십오 평형을 사용합니다. 구조 구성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하나, 그리고 내부 테라스 하나, 그리고 외부 테라스 두 개를 갖추고 있고요. 무엇보다 야당동 쪽에서 입지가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십오 년 시월 달에 완공되는 스타필드까지 도보 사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운정역 삼 분, 그리고 운정호수공원까지 십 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생활의 편의 인프라는 다 밀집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현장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관 모습입니다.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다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엔 띄움 시공되어 있고 정면에 보이시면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안쪽 거실 굉장히 넓거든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이즈부터 재봤습니다. 와, 오 미터 이십이나 나오는 폭을 가지고 있고요.
와.
깊이감도 있어서 사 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입니다. 벽 쪽에는 실크 벽지로 꾸며졌고요. 천장 보시면 오물형 천장에 엘이디 조명, 그리고 매립등이랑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사항으로 들어갑니다. 전면에 보이시면 아트월짜리인데 여기는 타일 시공으로 잘 해놨습니다. 바닥재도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. 그리고 이쪽 샤시도 케이씨씨 창호로 메이커 사용하였습니다. 주방과 거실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데요. 이쪽 동선으로 오시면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 보시면 이렇게 꾸며진 것처럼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도 벽 쪽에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 보시면 삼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 나와 있고요. 정면에 쭉 오시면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식탁과 일체형인 싱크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 하부장과 상부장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후드 들어가 있고요. 싱크 되어 있고 마창 가능한 주방 창문까지, 환기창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정수기 삼성 거 들어가 있습니다.
오.
옵션입니다. 정면으로 오시면 이렇게 주방 베란다가 있는데요. 주방 베란다 널찍해서 워시타워 두시고도 나머지 시스템장 추가로 하셔가지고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수도랑 전기 나와 있습니다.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제 주방을 지나서 안방부터 차례차례대로 보실 건데요. 자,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십, 삼 미터 오십 나옵니다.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요. 바닥재는 조금 다르네요. 거실이랑. 여기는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씨씨 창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이쪽 들어오시면 내부 테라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벽면은 템바보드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요. 천장까지 이어지네요. 바닥재는 데크로 시공을 해놨고요. 이 바깥쪽에 있는 테라스랑 일체감을 좀 준 것 같아요. 외창을 이렇게 폴딩 도어로 시공을 해줬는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폴딩 도어를 통해서 외부로 나왔습니다. 널찍한 테라스가 있고요. 여기는 데크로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뻐 보입니다. 벽 쪽도 난간대를 잘 설치해놨고요. 안방만 뿐만이 아니라 거실에서도 진출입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말고 반대쪽 테라스도 더 넓습니다. 한번 내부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 안방입니다. 다시 들어왔고요. 아직 소개를 못 해드린 곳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 파우더룸 이렇게 세팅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울장도 되어 있고요. 앞에 이렇게 선반도 잘 되어 있고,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인데 작진 않습니다.
오,
공간 넉넉합니다. 시스템장도 잘 되어 있어서 데일리 룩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. 창문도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. 부부 욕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넉넉하거든요. 세면대랑 변기, 젠다이 선반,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정도면 안방이 좋은 거 아닌가요?
백 점 만점입니다.
네, 테라스도 있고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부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방 사이즈 삼 미터 사십, 이 미터 육십 나옵니다. 널찍한 방이고요. 자녀분 쓰시기에도 부족함이 없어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, 여기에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테라스가 있는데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보셨던 테라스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큰데요. 여기는 대략 한 일곱 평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. 바베큐 테라스도 할 수 있고요. 이제 곧 다가올 여름인데 아이들 여기 풀장 만들어서 뛰어놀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 바베큐 테라스 만드시면 더욱더 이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가보겠습니다. 자, 외부 테라스 다 보셨습니다. 내부 테라스 하나, 외부 테라스 두 개입니다. 자, 방들도 다 보셨고요. 안쪽으로 또 오시면 끝방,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이 미터 오십, 삼 미터 십 나옵니다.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요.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창문도 보니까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. 자녀분들 쓰시기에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보시면 이렇게 유리로 부스 되어 있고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랑 변기, 그리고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납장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의 현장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운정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입니다. 그래서 더욱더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. 테라스도 잘 갖춰져 있고 무엇보다 스타필드도 도보 오 분이면 이제 이동이 가능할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 입지 너무 좋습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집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